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아, 네, 저 <laughs> 이번 놀이는 지뢰지대 통과라는 놀이입니다.
<laughs>
어떤 놀이인지 한번 화면 공유를 통해서 볼게요. 지뢰지대 통과는 그 지뢰를 피해서 양들을 안전하게 데리고 나오는 길을 찾는 이렇게 협력, 기억력 놀이입니다. 제가 예시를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보이시나요? 자, 이제 여러분이 여러분들 종이에 5 빙고칸을 이렇게 그림처럼 한번 그려주세요. 네, 이때는 종이랑 되도록이면 굵은 사인펜을 준비해 주시는 게 좋아요. 그래야 잘 보이거든요. 그리고 이렇게 그리시면서 제가 좀 소개를 해드릴게요. 여러분이 다 같이 한 팀이에요. 그래서 서로 정보를 공유를 할 거예요. 서로 정보를 공유해 주시면 돼요. 그리고 제가 이 지도를 잠깐만 한 2초 정도만 보여드릴 거예요. 2초 정도만. 그리고 화면을 내릴 겁니다. 그럼 여러분들이 기억했다가 똑같이 이 길을 이렇게 그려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정확하게 그리면 이렇게 다 같이 성공하는 협력 놀이입니다. 자, 이해되셨죠? 이거는 예시예요, 여러분. <laughs> 이거 아니에요. 이거 그리시면 안 돼요. <laughs> 준비되셨죠? 자, 정확히 2초 보여드립니다.
네.
1, 2, 아, 네, 됐어요, 됐어요. <laughs> 오, 5,
1, 3, 4, 5.
맞는 것 같은데 이거?
대각선으로도 통과요. 오, 맞아요. 오, 맞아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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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요.
오, 오.
오, 맞아, 맞아.
정답!
예.
<laughs> 와!
와, 맞췄다.
야, 맞췄어.
맞췄다.
맞췄다. 이 놀이를요. 예를 들면 성경하고 이제 적용해서 하면은 예를 들면 구레네 사람 시몬이 그 지나갔던 길을 어떤 찾아보자. 이런 식으로도 해볼 수 있겠죠. 이제 이렇게 적용들 여러분들이 스토리텔링을 얼마든지 만들어서 해볼 수 있겠습니다. 네, 그럼 여기까지 해볼게요. 안녕.
안녕.
<laughs>